안녕하세요. 부천에 사는 만 70세 동갑내기 부부입니다. 지난해까지 부천역 근처에서 남편과 고깃집을 운영했었는데 코로나19 여파로 올해 초 폐업을 하게 됐어요. 노후를 위해 그동안 어렵게 저축했던 개인연금과 보험, 적금 모두 해약해서 그동안 밀렸던 가계월세랑 대출금 빚을 갚고 나니 이젠 살고 있는 3억 원 아파트와 국민연금으로 남편 30만 원, 저 20만 원, 합해서 50만 원이 전부입니다. 요즘 수원에서 맞벌이를 하며 살고 있는 딸이 저희 집을 팔고 큰 집으로 옮겨서 함께 살자고 하는데 그러면 사위 눈치도 보이고 더구나 어린이집 다니는 손주 둘을 키워야 한다고 생각하니 아휴, 마음이 좀 답답하네요. 현재 살고 있는 아파트로 대출을 받던지 아니면 집을 팔고 전세로 옮겨서 남의 돈으로 다시 소자본 창업이라도 해야 하는 건 아닌지. 몸은 여기저기 안 아픈 곳이 없는데 먹고 살 길은 막막하고. 아휴, 알베르토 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안녕하셨습니까? 행복한 인생 2막 알베르토입니다. 가뜩이나 힘든 자영업자들께서 요즘 코로나19 여파로 정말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십니다. 오늘 의뢰인의 사연과 같이 버티다 못해 폐업하시고 어떻게 살아야 할지 고민하는 어르신들이 참 많으실 텐데요. 이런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결정일지 세 가지로 나눠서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의뢰인의 상황을 정리해 보면 만 70세 부부이시고 경기도 부천의 시가 3억 원 아파트에 살고 계십니다. 소득은 남편 30만 원, 아내 20만 원인 국민연금 50만 원이 전부이시네요. 2021년 3월 현재 의뢰인께서 어떤 선택을 하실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70대 부부가 선택할 수 있는 방법 첫 번째는 집을 팔고 맞벌이하는 딸과 합친다. 현재 살고 있는 부천의 3억 원 아파트를 팔아서 따님과 함께 큰 집으로 합치는 것인데요. 이와 같은 방법을 선택했을 때의 장점을 살펴보면 1. 기초연금 48만 원을 받을 수 있다.
그동안 자영업을 하셨을 때는 아마도 사업소득으로 인해서 기초연금을 받지 못하셨을 텐데요. 물론 사업자가 있다고 해서 기초연금을 못 받는 것은 아니지만 사업소득은 근로소득과 달리 기본공제가 없어서 기초연금 수급에 굉장히 불리하거든요. 지금 바로 신청하시면 부부가구 2인 수급 기준 월 48만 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장점 2. 건강보험 피보험자 자격 취득. 그동안 자영업을 하실 때는 건강보험 지역 가입자이셨기 때문에 한 달에 적어도 1, 20만 원의 건강보험료를 납부하셨을 텐데요. 이제는 사업소득이 없으므로 자녀의 직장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을 신청하시면 건강보험료를 내지 않으셔도 됩니다. 장점 3. 국민연금 50만 원 유지. 남편 30만 원, 아내 20만 원, 합계 50만 원의 국민연금은 국민연금 연계 감액 등에 해당되지 않으므로 기존대로 월 50만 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따님과 집을 합칠 경우 주거도 안정되면서 월 98만 원의 소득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단점은 없을까요? 단점은 이젠 내 집이 아니다. 딸과 공동명의로 집을 계약하더라도 그 집은 이제 부모의 집이 아닙니다. 평생 일해서 남은 집 한 채인데 노후의 가장 큰 적인 자녀 리스크에 스스로 빠지는 것입니다. 단점 2. 황혼 육아에 골병 든다. 맞벌이하는 딸을 대신해서 어린이집 다니는 손주 둘을 키우는 것은 애 키운 공도 없다는 말처럼 정말 힘든 일입니다. 물론 보람도 있겠지만 육체적, 정신적 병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단점 3. 자녀의 눈치를 보며 평생 살아야 한다. 결혼한 자녀와 한 집에 산다는 것 자체가 서로에게 정말 불편한 일일 수 있습니다. 70대 부부가 선택할 수 있는 방법 두 번째는 살고 있는 집을 팔고 소자본 창업을 한다. 현재 살고 있는 3억 원 아파트로 대출을 받던지 팔고 전세로 옮기던지 아무튼 집을 이용해서 다시 소자본 창업을 하는 것입니다. 먼저 장점은 뭐 딱히 없어 보이지만 그래도 애써 찾아보면 장사가 잘 되면 큰 돈을 벌 수 있다. 정말 어려운 일인데요. 실제로 창업 후 3년 이내에 10명 중 9명이 폐업을 하고 있고 특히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에 70대 어르신께서 창업하시는 것은 가장 위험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그럼 장점은 딱히 없는 것 같으니 이번엔 단점을 알아볼까요? 단점 1. 기초연금 못 받을 가능성이 높다. 사업소득이 월 2, 300만 원만 발생해도 기초연금 수급 대상에서 탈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로소득은 98만 원 기본공제에 30% 추가 공제까지 해주지만 사업소득은 기본공제 없이 100% 소득 인정액에 반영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굉장히 불리합니다. 단점 2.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된다. 사업소득이 1원이라도 있으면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되고 지역가입자로 전환됩니다. 지역가입자로 전환되면 건강보험료 수십만 원을 매달 내야 합니다. 단점 3. 여가 시간이 없어지고 건강이 악화된다. 자영업을 시작하는 순간 잠자는 시간 이외에 나머지 시간 모두를 가게에 쏟아야 하고 그렇게 되면 자연히 건강은 챙길 수가 없겠죠. 따라서 소자본 창업을 하는 순간 장사가 잘 되든 안 되든 기초연금 48만 원을 못 받고 건강보험료까지 내야 하니까 한 달에 7, 80만 원은 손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70대 부부가 선택할 수 있는 방법 세 번째는 기초연금, 국민연금, 주택연금으로 월소득 200만 원을 확보한다. 현재 살고 있는 집으로 주택연금을 신청하는 것입니다. 먼저 장점은 주택연금은 기초연금과 친하다. 주택연금을 받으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없다는 잘못된 정보가 있는데요. 오히려 살고 있는 집은 일반 재산에 포함돼서 지역 기본공제를 최대 1억 3,500만 원까지 받을 수 있고 매달 받는 주택연금은 소득이 아닌 부채로 공제되므로 기초연금 수급에 굉장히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또한 만 70세 부부가 3억 원 아파트로 주택연금에 가입하면 매달 100만 원 정도를 평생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장점 2. 주택연금은 건강보험과도 친하다. 주택연금은 기초연금에 이어 건강보험과도 굉장히 친합니다. 주택연금은 소득으로 보지 않기 때문에 자녀의 직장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한 달에 수십만 원의 건강보험료를 아낄 수 있는 겁니다. 장점 3. 현재 살고 있는 집에서 평생 살 수 있다. 70대의 어르신들이 평생 살던 곳을 떠나 새로운 환경에 적응한다는 것이 정말 쉬운 일이 아닌데요. 주택연금을 받으시면 살던 곳에서 평생 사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존의 국민연금 50만원, 기초연금 48만원, 여기에 주택연금 100만원을 받으시면 일하지 않고 매달 198만원의 안정적인 소득을 올리실 수 있고 건강보험료까지 내지 않아도 되니까 실제로는 200만원 이상의 소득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주택연금을 받고 있는 중에 집값이 오르더라도 월 연금 소득이 오르지 않는 등의 단점도 있지만 어차피 나중에 두 분 모두 돌아가시고 나면 집을 팔아서 집값이 오른 만큼의 남는 돈도 자녀에게 상속되니까 꼭 나쁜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의뢰하신 70대 부부의 사연은 우리 부모님의 이야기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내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각자의 처한 상황에 따라 선택의 기준이 다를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갑자기 늘어난 수명으로 노후 준비는 상대적으로 부족한 너무도 불안한 100세 시대에 안정적으로 노후를 보낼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저라면, 저희 부모님이라면 주택연금을 선택했을 것 같은데요. 행복한 인생 2막 가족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주택연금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알베르토가 여러분의 행복한 인생 2막을 응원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과 공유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